시작. 하나님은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예후에게 기름을 부으시며 바알을 섬긴 아합 가문을 심판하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예후는 그 말씀에 순종해 아합 가문을 진멸하고 바알의 신상과 신당을 철저히 허뭅니다. 이에 하나님은 예후의 자손이 4대까지 이스라엘의 왕좌에 앉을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나 예후의 개혁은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우상을 제거하긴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따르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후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까닭에 결국 이스라엘 영토는 조금씩 이방인의 손에 넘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신앙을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적당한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전심을 원하십니다. 하나님만을 갈망하며 오직 말씀대로 살기를 결단하는 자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의 삶을 돌보아 주십니다. 아멘. 그 밑에 질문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전심으로 순종하고 있는지 혹은 적당히 타협하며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아멘. 오늘 열왕기하 10장은 앞선 9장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예후의 어떤 개혁에 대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아합 가문을 심판하는 개혁을 예후가 순종했고, 또 종교적으로 바알의 신상들까지 무너뜨리는 개혁도 단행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30절에 예후를 축복하시죠. 4대까지 이스라엘 왕자가 있으리라라고 축복을 하시는데, 그런데 결국 예후도 개혁하지 못한 것이 하나가 남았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이 29절에 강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개혁을 단행했지만 그저 결과적으로만 본다면 부분적인 순종에 그쳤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예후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열심보다 전심을 원하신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신명기 6장 5절에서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다하라는 것이 세 번이나 반복된다는 것은 하나님은 전심을 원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과연 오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를 돌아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공동체 성경 읽기를 읽으시면서 오늘 나는 하나님께 과연 전심을 다 드리고 있는 성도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서 열왕기하 10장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0장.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하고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러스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아오라.
왕자 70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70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두 무더기로 싸 내일 아침까지 문 어귀에 두라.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서서 뭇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예후가 일어나서 사마리아로 가더니 도중에 목자가 양털 깎는 집에 이르러 예후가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 묻되
너희는 누구냐?
우리는 아하시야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과 태후의 아들들에게 문안하러 내려가노라.
사로잡으라.
곧 사로잡아 목자가 양털 깎는 집 웅덩이 곁에서 죽이니 42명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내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예후가 뭇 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리고자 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불러 내게로 나오게 하라. 모든 오지 아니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하리라.
이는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계책을 씀이라.
바알을 위하는 대회를 거룩히 열라.
하매 드디어 공포되었더라. 예후가 온 이스라엘의 사람을 두루 보냈더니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이 하나도 빠진 자가 없이 다 이르렀고 무리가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매 바알의 신당 이쪽부터 저쪽까지 가득하였더라. 예후가 예복 맡은 자에게 이르되
예복을 내다가 바알을 섬기는 모든 자에게 주라.
하매 그들에게로 예복을 가져온지라.
예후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들만 여기 있게 하고 여호와의 종은 하나도 여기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고 무리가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려고 들어간 때에 예후가 80명을 밖에 두며 이르되
내가 너희 손에 넘겨주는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도망하게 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번제 드리기를 다하매 예후가 호위병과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죽이라.
호위병과 지휘관들이 칼로 그들을 죽여 밖에 던지고 바알의 신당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시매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요단 동쪽 길르앗 온 땅, 곧 갓 사람과 르우벤 사람과 므낫세 사람의 땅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과 바산까지 하였더라. 예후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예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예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린 햇수는 28해이더라.
아멘. 우리 96페이지에 있는 말씀 기도, 첫 번째 말씀 기도를 함께 보겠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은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예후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바알을 섬기며 악을 행했던 아합 가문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며 죄를 미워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며 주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게 하소서.
말씀 앞에 설 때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죄를 미워하며 거룩한 삶을 살게 하소서. 말씀에 뿌리를 내려 어떤 유혹과 시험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소서. 아멘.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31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은 우상을 제거한 예후의 행위를 칭찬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전심으로 율법을 지키거나 하나님을 따른 것은 아니었기에 이스라엘의 영토가 점차 이방인의 손에 넘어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분적인 순종이 아닌 전적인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아멘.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의지하고 갈망했던 죄에서 완전히 돌이키게 하소서. 적당한 신앙생활에 머물지 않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소서. 아멘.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적당한 신앙생활에 머물지 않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나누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신 그 말씀을 다시금 이 시간 붙잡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열왕기하 10장의 말씀을 이 시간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그 말씀 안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않았던 그 아합의 가문들을 오늘 철저하게 예후를 통해 심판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거룩하지